아니, 봇만 잡은 것 같아, 이씨. 어? 제 Y자에 W자도 못 가겠네? 왕, Y자에 W자도 못 가겠자영. 진짜 없는데 없음. 진짜 없는데 없음. 그냥 딴 데 가겠음. 집, 집이 안 빈 곳이 없어. 어, 여기 심지어 여기도 있어. <laughs> 와, 깜짝아! 좋지 않은데. 이제 억 하고 죽으면 돼. 억! 고맙다, 친구야. 너 덕분에 살았어. 어메, 옆에도 있네. 섬광 빼고 이거 빼고. 오케이. 도핑하고. 나 와 살아있노? 또 거기 있어? 아, 잠깐만. 아, 나 이거 또 맞았어. 어떡해. 아하! 아까 섬광 버리지 말걸. 아니, 화염병을 너무 일찍 던졌어. 내 밑에. 아니?
들어오는 거 실화임? <laughs> 오, 미친. 뭐해? 저도 제 엠비티아이 몰라요. 그냥 들어갈까? 야, 아직 이 층에 있는데. 이거 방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빵! 어떻게 알았게? 어떻게 알았게? 어떻게 알았게? 여기, 여기서 총 돌렸나봐. 밖에 총이 보여. <laughs> 여기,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총이 보여가지고. 아유, 귀여워. 얘는 아까 그 판처 때부터 삘이 왔어. 베린이라는 삘. 내가 더 겁쟁이, 겁, 겁쟁이지 마. 저거 썼어야 되는데. 왜 그래 너 나한테. 이씨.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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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안 보여. 안 돼. 아, 저 이파리 때문에 안 보여. 아, 개피네. 아, 개빡치네 이파리. 안 써보도록 할게요.
라면 사장님 응원 백 개 감사합니다.
바보 멍청이.
아!
피더일공공 바보 멍충이 바보 멍충이.
왜 두 번 돌리지? 아, 바보 멍충이 감사. 아, 환불 안 된다니까? 신중히 결제하시라니까요. 어, 저 모른다.
아! 못 이길 것 같아. <laughs> 나 왼쪽 못 쏜단 말이야. 우, 잠깐만. 아, 섰다. 나 안 죽었어. 어떡하지? 그래요. 어, 너 사람이냐 보시냐? 잠깐만. 으이, 미안해. 안 돼. 세요. 겁내 이쁘다. 씨. 허발 안 해줬으면 나 아까 뒤졌다. <laughs> 진심 술 땡긴다. 무서워서. 어, 쟤 나 찾아온 것 같아. 오! 아, 잠깐만! 양쪽에서 쏘는데! 기분 탓인가? 아, 얘가 날 쏘고, 맞아, 왼쪽은 얘를 쐈어. <laughs> 모기사슬이셈? 뭐셈? 봤을까, 못 봤을까? 어, 깜짝이야! 아, 놀랬잖아! 지워야지, 거기 또. 갑자기, 아, 진짜 개깜놀했대, 진짜. 아씨, 넌 또 뭔데요? 너는 왜 여기 있어? 아, 잠깐만! 위에 또 있어! 어, 잠깐만! 오잉?
아니, 너네 여기서 뭐 하냐고 진짜. 나 올 때까지 뭐 하냐고 진짜. 파라다이스를 건너가야 된다고?
제프제프제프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어, 깜짝이야 씨. 어, 나 한 박자 늦게, 늦게, 늦게 놀랐어. 어, 제프님 <laughs> 구독 감사해요. 엄마가 빨리 자래요? 열한 시, 여덟 시. 시간 많이 남았는데? 아니, 원래 뭐지 저거 막 팔로우도 세 번 떠가지고 팔로우도 세 번이나 감사하다고 내가. <laughs> 아, 근데 재밌어서 못 찍었어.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지금 여기 있으면 바보. 어! 어, 진짜! 진짜 있어! 아, 이건 내가 어떻게 봐. 야, 너 안 건너? 이 자식이. 트위치 알림을 본 적이 없, 없는 것 같다고요? 내 알림이 안 가나? 아, 깜짝 놀라라. 아, 진짜 있을 줄이야. 여기서 뭐 해? 여기서 뭐 하냐고! 씨, 안 해. 바람 날 거야. 깎아갈 준비. 오, 이 스킨 깨니까 잡았는데. 어이씨, 굴러가고 있어. 아이고, 굴러가고 있어. 어! 어! <laughs> 되게 점프하면서. 아, 미쳤다, 진짜. 쟤 왜 벌. <laughs> 아, 기울기를 해야 되는데 자꾸 안 하네. 너 왜 이렇게 안 죽어? <laughs> 아니, 몇 발, 몇 발을 봐주세요. 너도 가야 되잖아. 쟤 나 어떻게 봤지? 왜 뒤 보고 있어, 쟤는? 난 소리를 안 냈는데? 잠깐. 아, 십이 발. 어, 나 욕한 거 아니? 열두 발. 죽었다, 쟤. 이제 마지막 구상이야. 오징어 될 뻔했어. 쟤 먹어야 되는데.
잠시만요. 어, 잠깐! 아, 나 이것도 안 바꿨어, 미친. 나 이거 또 위로 안 바꿨어. 아, 또 죽을 뻔했네. 아! 벌써 저기까지 왔어? 아, 개핀데. 씨, 아까워 죽겠네. 잠깐만, 한 명 더 있는데? 내렸다. 아! 폭 나, 폭이 날라와? 얘 나 여기 있는 거 알고 있었네? 아, 아까 그 이상한 소리가 드론이었어요? 아, 드론. 아, 그럼 나 누가 지켜보고 있었던 거임? 아.